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빌라도는 예수님을 고소한 유대인들의 고소 내용을 파악하고 로마법에는 예수님을 죄인으로 규정할 만한 조항이 없었기에 너희 법대로 재판할 것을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우리에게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유대인들의 이 대답은 틀린 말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스데반 집사를 로마법에 호소하지 않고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그러면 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로마에게 떠넘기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빌라도에 의해서 로마의 법에 따라 죽는 것이 예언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이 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예수님께서는 이미 자신이 앞으로 당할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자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시어 물게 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죽어갈 때 모세가 기도하였고 하나님께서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자가 장대에 달린 놋뱀을 보고 살아나듯이 죄인들이 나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고 살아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무에 달려 죽는 것은 로마의 사형법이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로마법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것은 예언의 성취가 됩니다. 예언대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죽음에서 영생을 얻게 되기를 축복합니다.